안녕하세요, 모룡이에요. 오늘은 베트남 맥주 오 종 준비했어요. 비어사이공, 루비맥주, 비아비엣, 비어하노이, 바바바 이렇게 준비했고요. 하나씩 맛 보면서 설명해 드려 볼게요. 처음으로 바바바 맥주부터 한번 마셔볼게요. 아, 소리 죽이죠? 일단 요거 일단 한번 먹어보고선, 어, 바바바 같은 경우에는 톡 쏘는 맛은 좀 없는 편이고, 많이 없는 편이고, 어, 목 넘김도 꽤 좋고요. 아, 술을 많이 마시지 못하는 사람도 적당히 독하지 않고 톡 쏘지 않는 그런 느낌의 술인 것 같아요. 안주로 오리온 안. 일단 하나씩 살짝 설명해 드린 다음에 종합적으로 하나하나씩 비교해 가면서 말씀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은 비어하노이. 아, 소리 죽이죠. 어, 지금 목 넘김이 바바바보다는 살짝 더 독한 느낌이랄까? 그렇게 독하지는 않은데 바바바가 조금 더 순한 느낌이고, 그거에 비해 하-, 비아 하노이는 살짝 더 조금 더 강렬한 맛이 느껴져요. 하지만 살짝 도수 차이는 바바바 맥주가 오 점 삼 도 써 있고요. 비아 하노이는 사 점 육 도 써 있어요. 그런데 도수가 높은데도 바바바가 조금 더 순한 느낌이 있네요. 일단은 비어하노이, 바바바 했을 때는 조금 더 순한 걸 좋아하시는 분은 바바바, 그거에 비해 조금 더 목 넘김이 뭔가 맥주, 맥주의 맛을 느껴보고 싶다, 강렬한 맛을 느끼고 싶으면 비어하노이. 지금 일단은 요렇게 순서대로 나가볼게요. 그 다음에 비아비엣, 이건 저 많이 마셔본 적이 없어요. 비아비엣 한번 먹어볼게요.
비아비엣은 참고로 사 점 삼 도고요. 사 점 삼 도. 어우, 지금 어, 요 순서대, 딱 요 순서대로다 지금까지는. 탄산의 그 느낌도 좀 더 강하고 목 넘김도 좀 더 맥주 맛이 쓰다 그래야 되나? 그런 느낌이 조금 더 강해요. 바바바가 제일 약하고 비아 하노이가 그 다음, 비아비엣이 그 가장 강한 것 같은데 도수는 또 반대예요. 가장 높고 그 다음이고 그 다음이고. 참 신기하죠. 다음은 비아 루비고요. 사 점 칠 도 되겠습니다. 오, 요것도 먹어본 기억이 있는 것 같은데 강렬한 기억은 안 남아서. 어우, 갈수록 쓴 것 같아요. 비아비엣하고 비아 루비는 비슷비슷해요. 약간 씁쓸하고 목 넘김도 조금 탄산 그 기운도 조금 세고 목 넘길 때 약간 쓴맛이 많이 느껴져요. 그 반면에 이거 두 개는 순한 맥주, 두 개는 좀 강한 맥주 그런 느낌이에요. 마지막으로 가장 대중적인 맛, 대중적인 맥주 비아 사이공이에요. 비아 사이공은 alcohol도 사 점 구 도고요. 아, 소리 뭔가 좀 익숙한 소리. 다른 것보다 <laughs> 뭔가 좀 익숙해요. 아, 이거지, 이거지. 순서는 이겁니다. 아, 우뚝 솟았네요, 가운데서. 바바바는 조금 순한 느낌이 있어서 맥주에 약간 김 빠진 맛이 살짝 나는 약간 김 빠진 맥주 그런 느낌이 살짝 있어요. 하지만 목 넘김 좋고 좀 괜찮고요. 그것보다는 하노이가 조금 더 낫고 그냥, 그냥 막 먹기에 적당한 맥주의 청량감과 톡 쏘는 느낌도 있고 맥주 마셨다 하는 그런 강렬함도 있는 게 사이공 스페셜 같아요. 사람마다 취향은 있겠지만 제 개인적인 생각은 그렇고요. 그 반면 이거 두 개는 조금 세긴 세네요. 센 편이에요. 목 넘김이 조금은 더 강렬해요. 이렇게 다섯 가지가 있고요. 베트남에서 술을 마실 때 예, 첨잔 문화가 있어요. 그래서 딱 마시다가 딱 먹다가 조금 남았어요. 그러면은 사람들이 와서 더 채워줘요. 우리나라 사람들은 이런 식으로 더 채워주면은 어? 너 조금밖에 안 마셨어. 왜 남겼어? 어? 빨리 마셔, 빨리 마셔. 그런 느낌으로 더 이렇게 따라준다. 그렇게 생각을 하는데 그런 게 아니고 이 베트남에서는 다 마시, 다 마시기 전에 따라주는 그런 문화가 있으니까 그런 건 오해하지 마시고요. 마시고 조금 남기면은 또 따라주고, 마시고 조금 남기면 또 따라주고, 계속 따라줄 거예요. 그럴 때는 그냥 나는 그만 마신다고 이런 식으로, 난 여기까지 뭐 그런 식으로 대답을 해주면은 돼요. 따랐으니까 한 잔 더. 또 제가 그 전에 또 소개해드렸던 티포, 티포도 하나 먹어볼게요. 조금 남았으니까 또 남은 첨잔. 첨잔은 결코 다 마셔라, 너 왜 이렇게 조금 마시냐, 그게 아니에요. 베트남 문화여서 제가 <laughs> 한 잔 더 채우는 겁니다. 문화니까 어쩔 수 없어요. 한 잔 더 마실게요. 여러 사람이 술을 마실 때 항상 외치는 구호가 있어요. 우리나라는 하나 둘 셋 짠 그런 식으로 얘기하잖아요. 베트남에서는 một hai ba vô 하고 마십니다. 그리고 하나 둘 셋 짠 그렇게도 하지만 흥에 겨워서 말할 때는 một hai ba vô, hai ba vô, hai ba uống. 마지막에 웅이 마시라는 얘기예요. 하나 둘 셋 짠, 둘 셋 짠. 마지막에 마셔, 마시라고 유도를 하는 거죠. 전 hai ba vô 했으니까 한 잔 할게요. 술을 마실 때 사람들끼리 어 완샷해 완샷해 그런 말 있잖아요. 베트남에서 일단 조금만 따를게요. <laughs> 완샷해 완샷해 một trăm phần trăm. Một trăm이 백이라는 뜻이고요. phần trăm이 퍼센트란 얘기예요. 그래서 백 퍼센트 다 마셔. 저는 일단 조금만 따랐으니 một trăm phần trăm 할게요. 이번에 먹을 안주는 비나밀크에서 나온 치즈예요. 요 삼각형 치즈 만원 컨텐츠 할 때 요거 한번 보여드렸던 것 같은데, 요게 한국 돈으로 이천 원 안쪽에서 여덟 개짜리 구매 굉장히 혜자죠. 그리고 베트남에서 술자리에서 약간 또 흥에 겨워서 하는 얘기가 있어요. 넌 취하지 않으면 집에 못 가. 그런 얘기가 있어요. 그럴 때는 không say không về, 취하지 않으면 집에 가지 못해요.
그렇게 말을 하곤 해요. 다음 안주는 아하, 역시나 치즈 맛이 강렬하네요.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가 한, 하나 더 알려드릴 거는 여기저기 돌아다니면서 맥주를 베트남 분과 함께 마실 때가 있어요. 마실 때 서로 몸에 안 좋은 술이지만 서로의 건강을 항상 기원해줘요. 짠! Chúc sức khỏe, 건강하세요 하고 악수를 청합니다. 악수 딱 하고 chúc sức khỏe, 그런 문화가 있어요. 이런 베트남어 몇 마디 공부해가지고 같이 맥주 마실 때 옆에 있는 베트남 분과 이렇게 한번 한마디씩이라도 나누면은 나도 베트남 문화에 녹아들었다 그런 느낌을 받을 수가 있어요. 그분들도 우리의 문화를 알아줬다고 친근하게 받아줄 수도 있고요. 그러면서 한 잔씩 나눠서 마시면서 친해질 수 있는 기회도 될 수 있고요. 베트남 술자리 문화도 알아보고 술의 맛도 한번 알아봤습니다. 제가 지금 오늘 놓은 바바바, 비어하노이, 비어사이공, 비아비엣, 루비, 제 개인적인 생각은 요 순서대로 순한 맛부터 조금 강한 맛까지 이렇게 한번 보여드렸고요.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? 다 나중에 와서 한 번씩 경험해 보시고 자기 취향에 맞는 맥주 골라서 마셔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컨텐츠, 더 좋은 정보 알려드리도록 할게요. 오늘은 여기까지 모룡이었습니다. 다음 영상에서 봐요. 안녕.